그녀는 무녀의 후예로 어떤 외딴 교회 깊숙한 곳에서 눈을 떴습니다. 그녀를 깨운 것은 흑기사로 오염된 혼이지만 특이하게도 이성이 남아있었죠. 그녀가 눈을 뜬 순간은 세상이 모두 멸망해버린 이후였고 흑기사가 다가와 교회 밖으로 나가볼 것을 제안하고 동행해 주었습니다. 그녀는 별다른 힘이 없었기 때문에 타락자를 본 순간 얼어붙었지만 흑기사가 대신 나타나 적을 가볍게 물리쳐 주었습니다. 길을 따라가다 수호부 조각이라는 걸 얻었는데 체력이 늘어난 기분이었고 피로가 몰려올 때쯤 작은 의자 위에서 편하게 쉬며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떠돌다 강력한 타락자를 만났는데 이성은 없었지만 성당에 대한 강한 집착으로 들어오는 모든 이들을 배척하고 있었습니다. 수호자 시그리드라는 이름의 타락자는 상당히 강력했지만 체력이 다한 후에는 마지막 인간의 모습까지 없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어?
아마도 흑기사가 없었다면 그녀를 이기지 못하고 죽고 말았을 겁니다. 시그리드가 흘린 피는 비가 되어 내리고 그녀는 수호자를 정화해 주었습니다. 수호자 시그리드는 새로운 스킬과 함께 그녀의 옆에 남게 되었고 이제 공중에서 한 번 더 도약하는 2단 점프를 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성당 밖은 살아있는 것이 존재하지 않는 처참한 모습으로 정말 이 세계가 멸망하고 말았다는 것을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세상을 죽음으로 이끈 타락의 비가 계속해서 내리고 있었고 굶주린 타락자들은 계속해서 그녀에게 덤벼들었죠. 무녀는 다시 성당으로 돌아갈 수가 없기에 타락자들을 죽이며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었죠. 그렇게 한참을 가던 중 타락해버린 말이 그들을 쫓아옵니다. 의식은 없지만 그녀가 가진 부적에 이끌린 말은 의자가 있는 지역마다 공간을 건너뛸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해줍니다. 소녀는 까마귀와 해골병사를 죽이고 마을 쪽으로 올라가게 되는데요. 실낱 같은 희망에도 마을 역시 생존자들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점점 더 흉악한 타락자들만 만나게 됐죠. 과연 그녀는 이 지독한 현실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작은 무녀의 이야기는 2화에서 다시 시작됩니다.